예, 장두식 작가입니다. 제목은 한남동의 두 애국 국기. 이 이야기는 특파원 리포트에서 김지원 텔아비브 특파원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. 내용은 또 이렇습니다. 며칠 전 이스라엘에서 알게 된 현지인 친구에게 그 아주 당혹스러운 메시지를 받았다. 그는 한남동 대통령 관저 앞 탄핵 반대 시위대가 성조기와 이스라엘 국기를 흔드는 것, 그 사진을 보내더니 대뜸 이들이 대통령을 지지하는 것 맞나? 근데 왜 이스라엘 국기를 또 흔들고 있냐고 물었다. 예, 대답은 아주 궁색했다. 공수처의 윤석열 대통령 체포 시, 시도 전후로 애신은 관저 앞 두 집회를 집중적으로 조, 예, 조명했다. 특히 성조기를 든 탄핵 반대 집회는 영미권 언론의 그 분석 대상이 됐다. 영국의 가디언은 성조기의 상징성은 그들이 위협받고 있다고 믿는 광범위한 그 문화적, 정신적 질서에 대한 그 선언이라고 또 이렇게 썼다. 이후 또 보수단체는 미국이 한국을 식민 통치로부터 해방시키고 한국 전쟁에서 한국을 또 지켜주었다는 사실을 자주 상기시키며 미국이 기독교적 가치를 내재한 민주주의의 신성한 수호자라는 그 이미지를 지지자들에게 전달한다고 또 했다. 그 가디언의 분석대로라면은 그 이스라엘 국기가 등장하는 이유도 짐작이 간다. 보수단체 집회에는 적지 않은 경우 목사가 참석하고 현장에서 찬송가를 부를 정도로 그 기독교인이 다수 참가하고 있다. 성경에서 이스라엘은 선택받은 땅, 기독교인의 영적 고향이나 마찬가지다. 여기에 민주주의 수호자 미국과 가장 긴밀한 우방이라는 점도 영향을 또 끼쳤을 것이다. 우리의 주적인 그 북한이 공산주의 국가이고 또 공산주의가 종교는 인민의 아편이라며 기독교를 탄압해온 역사적 그 맥락을 보면은 미국과 이스라엘을 반공과 기독교의 기수로 받아들인 이유를 또 짐작할 수가 있다. 그러나 계엄을 옹호하는 그 집회에서 두 나라 국기를 흔드는 것은 또 다른 차원이라고 또 생각한다. 미국과 이스라엘도 우리와 함께 윤 대통령을 지지한다는 그 선언을 하고 싶은 것일까? 그러나 이들의 그 바람과는 달리 국제사회는 이번 비상계엄을 민주주의에 반하는 조치라고 또 보고 있다. 여당이 먼저 탄핵 남발로 국정 혼란을 초래했다고 해도 마찬가지이다. 며칠 전 그 제이크 설리번 미 국가안보보좌관은 한국의 계엄 사태는 에, 정말 충격적이고 잘못됐다고 또 했다. 물론 계엄을 비판한 미 정부 당국자는 그가 뭐 처음이 아니었다. 기독교 가치를 내세우며 이스라엘 국기를 흔드는 것도 따지고 보면은 또 이치에 맞지 않는 일이다. 이스라엘은 인구의 칠십삼 퍼센트가 유대인이고 그 유대교가 국가 정체성 형성에 절대적인 영향을 미친 나라이다. 유대교는 기독교와는 뭐 뿌리는 같지만 엄연히 다른 종교다. 기독교에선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자 메시아로 여기지만은 유대교는 또 이를 또 인정하지 않는다. 중세부터 근대까지 서방 기독교 사회가 유대인을 핍박했다는 사실을 우리는 잘 알고 있다. 이스라엘 국기에 그려진 그 다윗의 별은 이런 유대 민족의 순환과 극복을 상징하는 또 문양이기도 한다. 국기는 한 나라의 국가의 그 권위와 이상을 표상한다. 국가의 존엄이 담긴 그 깃발을 다른 나라 국민이 가져다가 정치적 뭐 소품으로 쓰는 것을 그 나라 국민은 또 어떻게 생각할까? 그, 그러면은 이스라엘을 이렇게 국기를 흔드는 사람들은 그런 생각을 해봤을까요? 절대로 그런 생각을 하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. 물론 그 유대교하고 기독교하고는 좀 차원이 틀리고 뭐 미국을 지지하고 또 미국의 편인 그 뭐 이스라엘을 지지해서 미국 성조기와 그 이스라엘의 국기를 이렇게 흔드는 것은 예, 저도 그, 그 생각은 옳지 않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오히려 국기를 흔든다 그러면은 미국 국기 성조기만 이렇게 흔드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